나암힐러 오르곤 에너지. 아, 여기 지금 내가 일하는 이제 뭐 집에 이제 책상이지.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어, 지금 뭐 개발한다고 좀 아침마다 이렇게 일을 해. 뭐 블록체인 개발하고 있고. 그 지금 그래서 책들을 좀 샀지. 암 치유 사례들에 대한 책을 좀 샀고, 이건 아니고 뭐 이런 거, 어? 왜 어떻게 치료가 되는지, 자연 치료가 되는지 그런 것들. 뭐 그다음에 요즘 약간 인기 있다는 뭐 열방약국, 맨발로 걸어라 했잖아요. 뭐 다. 어? 이것도 지금 사실 중요한 책이지. 삶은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경험의 신비다. 뭐 이렇게 되고, 지금 지난번에 이제 그 뭐 올곤 에너지 올곤 박스 만들어서 지금 테스트 한다고 했는데, 요거 어, 이거 지금 이건 그냥 햇볕에 놔뒀던 거지. 지금 햇볕 놔뒀던 거고, 이 박스 안에 있는 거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 뭐 그냥 햇볕을 안 받았으니까 뭐 더 싱싱할 수는 있겠지. 어, 뭐 비슷하네. 이게 지금 요 안에 들어있었던 거고, 어, 아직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얘는 냄새가 안 나는 거고, 얘는 지금 햇볕에 있었던 거고, 두 개 차이는 뭐 크게 없어 보이지. 얘 냄새가 그냥 약간 촉촉해. 얘는 아직 촉촉하고 냄새가 나 아직도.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한번 측정을 해볼 텐데, 올곤 에너지 박스 좀 떨어뜨려. 이게 올곤 에너지 영향을 받는 것 같더라고. 올곤 박스가 에너지를 모으거든, 이 안에서. 그래서 이제 이거 켜고 이 상태에서 이거는 햇볕에 있었던 거, 에너지가 없네. 햇볕에 있었던 거, 이거는 저기 뭐야, 올곤 박스에 있었던 거. 조금 차이가 있나? 얘도 거의 없지만 얘도 거의 없는 것 같다. 지금 이게 잎을 따면 생명력이 쭉 빠지거든.
없지. 차이가 없어. 음, 얘도 차이가 없어. 이걸 뭐 차이를 한번 보려면 좀 미세하게 한번 배를 높여서 할 수 있거든. 여기 이제 레인지 범위가 있어가지고. 참고로 이거는 오르곤 에너지 미터라는 뭐 그런 오르곤 에너지 측정할 수 있는 장치거든. 조금 더 이제 미세한 차이를 보고 싶을 때 한번 좀 레인지를 올려봤거든. 그래서 얘는 조금 올라가긴 해. 사실 보면은 이 사람이 가까우면 크게 바뀌었지. 얘 지금 아까 오십이었는데 조금 올라갔지. 다시 해볼게. 지금 아까 오십에 맞춰져 있잖아. 얘를 올려놔 볼게. 살짝 올라가지. 오십, 뭐 한 사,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얘 햇볕에 있던 애 얘는 조금 작지. 아까보다 오십이가 조금 안 되는 정도. 조금 에너지가 차이가 나요. 이거를 더 보고 싶으면 이제 더 올리면 되거든. 이제 그 미세한 정도를. 이게 되게 민감해. 근데 사람이 이게 사람이 가까이 가면 이게 측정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조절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 지금 한 여기 이렇게 한 오십 정도 맞춰놨는데, 이건 햇볕에 있었던 거 오십, 뭐 한 이가 조금 넘어가지. 오십이가 조금 넘어간다고 햇볕에 있었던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오르곤 박스에 있었던 거. 오, 이 차이 난다. 차이 나. 어, 차이 나지. 지금 봐봐. 확 차이 나. 이게 배율을 높였더니 레인지를 지금 백으로 했고, 어, 차이가 확 나네. 아직 얘는 에너지를 그래도 좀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쟤도 좀 가지고 있지만, 어, 얘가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야 지금. 그렇잖아. 어, 이거 확실히 차이 나네. 봐봐 이거. 얘는 조금 올라가잖아. 오르곤 박스에서 그나마, 그나마 에너지를 유지한다고 해서 촉촉해 아직. 그래서 음, 육십이 넘어가잖아. 사람, 사람 가면 지금 장난, 사람은 그냥 팍 백으로 차 바로. 에너지가 너무 세서. 그러니까 지금 오르곤 박스에서는 지금 이게 뭐 좀 차이를 보였어. 일단은 저 나뭇잎이지만 이 안에 자체에 지금 박스 안에 넣었더니 이게 에너지 올라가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육십이 그냥 육십 몇이 올라갔지. 박스 안에 지금 넣어놨더니. 봐봐.
지금 박스 안에만 넣어놓은 건데 이렇게 올라간 거고. 오, 이거 신기하다. 잠깐만. 밖에 내놓으면 지금 봐봐, 오십 조금 더 이렇게 돼 있지. 그 박스 안에 넣으면 오, 이게 올라간다. 아직 에너지가 모이는 거야 확실히. 올라갔지? 지금 멀리서 볼게. 올라갔어. 칠십까지. 그러니까 이건 지금 백, 레인지 백이라서 큰 에너지가 있, 있는 걸로 보이긴 어렵지만 어쨌든 이 박스 안과 밖과의 지금 에너지 레벨이 다른 게 보이잖아 확실히. 어, 다르네. 응. 어쨌든 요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요 이파리 실험, 이 바질잎이야, 바질잎, 바질잎이고 어, 요 실험을 해봤고 확실히 요 올곤 박스에 넣어놨던 건 촉촉하더라. 촉촉해. 아직 촉촉하면서 에너지가 햇볕에 놨던 것보다는 에너지가 조금 높더라. 그 정도는 알 수 있겠네 지금 실험적으로. 어, 그리고 아, 나도 지금 측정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맨발 걷기 갈 건데 좀 이따가 아, 이거는 사람이니까 좀 레인지를 많이 낮춰야 돼. 사람은 되게 에너지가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오십을 해놓고 지금 나는 대충 대지 말고 그냥 이렇게 이게 살짝 돼야 되나 했다 혹시. 한 구십, 구십이 살짝 된 거거든 지금은. 이따가 또 똑같이 측정하려면 이걸 똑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구십이, 이거 꽉 누르면 좀 더 올라가거든. 그래서 이게 사실 애매히 되면 안 되는데 음, 지금은 가까이 갔을 때는 요 정도네. 지금은 오십, 뭐 육, 팔, 오십육, 칠, 뭐 이 정도. 이게 좀 애매해 사실. 얼마나 가까이 가느냐. 육십이라고 할게. 육십, 육십. 어쨌든 이 오군 박스 일단 다른 곳 다음에 또 한번 실험해 볼 거고, 어, 어쨌든 차이가 있는 거는 일단 이 한 번의 실험으로 일단 보이긴 했네. 다음에 또 다른 실험을 찾아올게. 바이 맨발러.